루루의 장난감 나라. 야, 앞 좀 똑바로 보고 다녀. 부딪힐 뻔했잖아. 으, 응, 미안. 쟤들은 아침부터 왜 저런데? 그러게. 누가 선생님한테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그랬다가 쟤네가 나한테 시비 걸면 어떡해. 그건 그렇지. 아, 내가 걔를 직접 괴롭힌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? 으, 그래. 모르는 척하는 것도 나쁜 건 알아. 그치만 걔를 도와줬다가 다음엔 내가 괴롭힘 당하면 어떡해. 아, 모르겠다. 잠이나 자야겠어. 그... 어... 어? 뭐, 뭐야? 내가 펭귄이 되었잖아. 게다가 웬 펭귄 때?
아, 큰일이야, 큰일이야.
이걸 어쩌지?
큰일이야, 큰일이야.
아, 큰일이야, 큰일이야.
안 되는데.
너희들 뭐하고 있는 거야?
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해 바다로 들어가야 해. 안 그러면 굶어 죽을 거야.
어? 그럼 당장 들어가면 되잖아.
바닷속에는 무서운 바다표범이랑 범고래가 있는걸? 잡아먹히면 어떡해?
그래도 물고기를 잡으려면 들어가야 한다며.
그건 그런데 그래도 무서운걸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안 들어가면 굶어 죽는데도?
그래, 그렇지만 용기가 안 나는걸?
응, 응.
응, 응.
뭐야, 그럼 계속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할 거야? 글쎄, 글쎄. 글쎄는 무슨 글쎄야. 어, 내가 간다, 내가 가. 아, 그럼 나도, 나도, 나도. 어? 너희들 무섭다며? 어? 이, 이게 무슨 꿈이지? 어, 그러고 보니 이 꿈 얼마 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첫 번째 펭귄 이야기잖아? 펭귄들은 먹이를 먹기 위해서는 바다로 들어가야 하지만 바다에 사는 무서운 동물들 때문에 겁을 먹어서 바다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댔어. 그럴 때 한 펭귄이 먼저 용기를 내서 바다로 뛰어들면 다른 펭귄들도 따라 들어갈 수 있다고 했었지? 첫 번째 펭귄. 그래, 결심했어! 아우, 아침부터 네 얼굴을 봐야 하니 지긋지긋하다. 지긋지긋한 게 누군데? 뭐? 야, 너희는 비겁하게 여럿이서 친구를 그렇게 괴롭히니? 창피한 줄 알아.
말 다 했냐? 아니, 아직 한참 남았거든. 이게? 으, 무서워. 그치만 내가 첫 번째 펭귄이 돼서 용기를 내면 분명 다른 애들도 용기를 낼 거야. 야, 그만해. 맞아, 솔직히 너희가 잘못했잖아. 너희 빼고 다 불편하거든. 뭐, 뭐라고? 역시 다들 마음은 같았구나. 여태까지 못 본 척해서 미안해. 혼자서 많이 힘들었지. 어, 어. 나도 미안해. 나도, 나도. 야, 너희도 얼른 사과해. 그래. 으, 으. 너희도 사실 남을 괴롭히는 게 부끄러운 일인 거 알고 있잖아. 그래, 제대로 사과하고 앞으로 잘하라고. 으, 으악, 미, 미안. 얘들아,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과해줘서 고마워. 으, 정말 미안해. 앞으로 잘할게. 너 되게 용감하다. 어? 나도 쟤들이 괴롭히는 걸 볼 때마다 마음이 좀 그랬는데 무서워서 말을 못 꺼냈거든. 네가 먼저 나서준 덕분에 나도 용기가 났어. 아니야, 뭘. 난 누구라도 조금만 용기를 내면 첫 번째 펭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. 첫 번째 펭귄? 그래, 첫 번째 펭귄. <laughs>